한국공정거래위원회가 루이비통의 티파니 인수를 승인했습니다. 2019년 11월 24일 프랑스의 명품 제조업체 루이비통은 미국의 보석업체 티파니 주식 전부를 인수하는 내용의 계약을 체결하고 2020년 3월 13일 공정위에 기업결합 신고를 하였습니다. 공정위는 이번 루이비통과 티파니의 사업이 겹치는 전세계 고급 보석 시장에서의 경쟁 문제를 중점적으로 심사하였습니다. 심사 결과 루이비통과 티파니 결합으로 관련 시장의 경쟁이 제한될 우려가 없는 것으로 판단하였습니다. 고급 보석 시장은 많은 브랜드들이 경쟁하는 시장입니다. 따라서 이번 기업 결합 후에도 소비자 후생에 문제가 될 정도의 시장 독점 문제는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공정위는 국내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대형 글로벌 기업 결합의 경쟁 제한 여부를 면밀히 심사하고 있습니다.